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지난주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우리 모든 삶들 속에 두려움과 어려움과 문제와 아픔들과 고통들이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두려움이 있었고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들도 시험과 역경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차이, 그것을 이겨낸 차이가 어디에 있다라고 했습니까? 두려움과 문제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과 문제 앞에서 기도를 하느냐, 기도하지 않느냐, 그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신 위로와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에게 별다른 의들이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들입니다. 우리의 의는 주님 보시기에 별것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더 큰 믿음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스라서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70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이야기가 에스라서에 나와 있습니다. 이 에스라서는 본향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이스라엘의 그 간절한 소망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에스라뿐만이 아니죠. 느헤미야도 그렇고 본향으로 돌아가서 예배하고 싶어하는 그들의 처절한 이야기들이 그 속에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돌아가야 될 곳이 있었습니다. 본향이라는 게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에게도 이런 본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돌아가야 될 본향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분명한 그 돌아가야 되는 곳이 있다라면 우리는 우리의 삶들 속에서 무엇을 목적으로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그 생각들을 우리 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본향, 하늘나라로 인도하는 그 길을 제시하고 돕는 것이 성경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천국을 항상 이 본향, 천국이 우리의 본향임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먹고 사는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 우리의 삶들 속에 닥치는 시험들, 이것들 실제로는 우리의 삶들 속에 우리를 연단하는 과정에 지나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는 본향이 있다라는 거죠. 돌아가야 될 곳이 있다라는 겁니다. 돌아가야 될 곳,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크로노스의 시간은 누구에게나 주어졌습니다.
믿는 자에게나 믿지 않는 자에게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심지어 동물, 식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것들에 주어진 것이 크로노스의 시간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본향을 살아가는, 본향을 그리워하며 우리가 본향이 있음을 알고 그 본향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자들은 이 크로노스의 시간들을 카이로스, 복된 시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시간들로 바꾸어 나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바로 이 흘러가는 세상 사람들이 다 죽음을 향해 흘러가는 이 크로노스의 시간 앞에서 우리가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바꾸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월을 아끼라, 뭐라고요? 때가 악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상과 이 세대의 본질이 악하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시대만 악했습니까? 그 시대만 악했을까요? 사람이 살아온 모든 시대는 다 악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과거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끔찍한 범죄들이 이 땅 속에 버젓이 일어나고 있고, 과학이 발달해서 우리의 삶이 편안해졌다고 하지만 이 과학의 발전으로 말미암아 잘 사는 나라들로 말미암아 못 사는 사람들은, 못 사는 나라들은 더 피폐해져가고 지구의 환경은 망가져가고 있고 점점 더 예전보다 더 못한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인간은 악합니다. 그죠? 인간의 본성은 악한 것 같아요. 성경적으로 보면 성악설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악하다라는 거죠. 아기일 때는 어떻습니까? 아기가 태어나면 천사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자기를 주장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어떻습니까? 죄악된 본성을 드러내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 세대가 한마디로 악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살아가는 인간이 악하기 때문에 이 세대는 늘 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이 세대가 악하기 때문에 지혜롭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월이 악하기 때문에 너희가 지혜롭게 살아가야 된다. 이 세대가 악한 세대이기 때문에 너희는 지혜롭게 살아가야 된다. 그런데 그 지혜롭게 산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월을 아끼는 것이 지혜롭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끼다라는 말의 헬라어는 구속하다, 속량하다, 그리고 구원하다라는 그러한 뜻이 이 아끼다라는 헬라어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redeem the time, 시간을 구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속량하라, 구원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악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시간을 구원해야 된다라는 거죠. 시간을 구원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세상의 흐름에 우리의 삶을 맡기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 악해져가는 그 세상의 흐름 속에 우리 자신을 맡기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흘러가는 세상의 그 흐름 속에서 우리 자신을 건져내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 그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잠시 흘러가는 이 세상에서 너희 몸을 맡기지 말고 너희 삶을 흘러가는 시간 속에 맡기지 말고 너희 삶을 지혜롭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영생, 바로 이 영생 속에 우리가 들어간다라는 건 예수를 알고 예수와 함께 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바로 흘러가는 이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하려면 예수를 깊이 알고 예수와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시간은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이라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구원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그 뜻을 알 수가 있겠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삶은 이제 바뀌어져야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내 삶에 몰두해서 하나님 내가 걸어가야 될 길, 내가 살아가야 될 것, 내 앞에 닥친 문제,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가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요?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고 말씀을 집중해서 볼 수 있고 묵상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흘려보내지 않고 하나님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끊임없이 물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33년의 공생애의 시간을 사셨습니다.
실제로는 예수님의 그 30년의 시간보다 3년의 공생애의 기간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 3년의 공생애의 기간이 없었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의 자리에 이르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나온 시간보다 하나님과 함께한 일주일의 시간이 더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내일 당장 죽는다 해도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들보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한 오늘 하루의 삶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30년의 시간보다 공생애의 3년의 시간이 더 중요했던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한 그 시간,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닫고 이루어간 그 시간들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인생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과연 카이로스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나? 하나님의 뜻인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소원했고 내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하며 살아왔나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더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기를 사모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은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베드로는 인생을 깨닫고 나서 구원받고 나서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나서 이 세상을 외국인이나 나그네처럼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지 말고 영혼의 소망을 거스르면서 살아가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이 땅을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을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떤 자들의 얘기합니까? 어떤 부자의 얘기를 합니다. 몇십 년 동안 열심히 모아서, 그죠? 곳간 안에 채우고 이제 내가 먹고 쉬고 즐기리라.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건져가시면 그가 어떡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성경은 인간에 대한 이해를 두 가지 유형으로 대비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죄인과 의인이죠. 그리고 육신의 사람과 성령의 사람, 율법의 사람과 은혜의 사람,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과 세상에 속한 사람, 이렇게 나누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부터 신약에까지 계속해서 대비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세상의 흐름에 따라 육신의 정욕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발견한 지혜의 기준은 그리스도를 아느냐 알지 못하느냐가 그의 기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얼마나 이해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것, 예수님의 더 큰 은혜를 체험하는 것, 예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더 많이 경험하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더 많이 깨닫는 것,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더 많이 남기는 것, 우리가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이 추구하는 대로, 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셨나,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흐름에 따라 살아가지 않고 이 세상의 흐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셨나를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볼 수 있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보이는 것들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2절을 말씀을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세상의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사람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사람의 배후에 있는 어떤 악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흐름에 우리의 삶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바로 그 악한 영의 지배를 받고 그 악한 영을 따라 살아가는 것과 똑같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따라가다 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요한일서 2장 16절의 말씀 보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악한 것들이 지배하고 있고 그 악한 것들의 흐름, 악한 것들의 지배를 따라 지배하에 있는 이 세상을 따라 살아가면 어떻게 살아간다고요? 육신의 정욕을 따라, 안목의 정욕을 따라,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땅에서 온 것은 땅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들은 어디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들 과연 천국으로, 영원한 본향으로 여러분들 돌아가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곳이 과연 나의 목적지입니까? 아니면 아직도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그리고 육신의 정욕, 이것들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까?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땅의 것들을 가지고는 절대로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본향을 사모하는 자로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가 천국을 사모하고 천국을 바라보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본향으로 돌아갑니다.
누구나 빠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언젠지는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본향을 우리가 본향으로 가야 되는 존재임을 잊지 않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핍박받던 초대교회 크리스천들이 가장 바라던 소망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이 만나면 하는 인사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것이 그들의 삶의 유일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들의 소망이었습니다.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이 그들의 목적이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시는 것, 주님 만나는 것, 그것이 그들의 목적이었다라는 거죠. 이 소망이 바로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내는 표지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소망이 바로 이 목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시간을 건져 올리는 사람, 흘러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을 지혜롭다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그들을 천국을 소망하며 지혜롭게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바로 여러분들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5장 18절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마시지 말라고는 하지 않았으니까 술을 마셔도 된다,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술 취하지 말라라는 것은 바로 술 취한 것과 방탕한 것을 대비시키기 위하여서 사도 바울이 끌어쓴 비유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술 취한 것은 방탕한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술을 즐겨 먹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방탕한 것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술 취한 것과 성령에 취한 것을 대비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술 취했다라는 것 단순히 술만을 의미하지는 않죠. 세상의 것, 술, 여러분들이 즐기고 있는 세상에서 바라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기도 있다라는 거죠. 술에 취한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분별하지 못합니다. 음란합니다. 그리고 방탕하게 됩니다. 헛소리도 하고 자기가 지키지 못할 약속도 하고 부끄러운 모습들도 보이기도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는 바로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세상에 취해서, 육신에 취해서 그렇게 따라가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으로 너희들이 나타내겠느냐, 아니면 성령에 취해서 하나님의 뜻을 세우다가 하나님께 상급받는 자가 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성경은 33년 성경은 이 방탕하다는 말을 다른 뜻으로도 해석하기도 합니다. 구원받지 못했다. 구원받지 못했다. 여러분, 과연 나는 구원받은 자로서 과연 세상에 취하지 않고 성령에 취해 살아가고 있는 자들인가? 여러분들이 돌아볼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세상의 것들, 세상의 욕심들, 아니 그것 없이는 안 돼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이 성경은 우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대로 천국을 소망 삼아 여러분들이 세상의 것들 다 내려놓으시고 이 생에 자랑할 만한 것들, 이런 것들 하고 싶은데, 가지고 싶은데, 이런 모든 것들 눈으로 보아가지고 아, 이렇게 좋은 것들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 여러분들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목적이 되지 않고 여러분들 성령에 취해서 하나님이 주신 뜻대로 살아가는 삶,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지막 그때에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번 한 주간 정말 흘러가는 이 시간 속에서 내가 믿음으로 이 시간들을 잘 건져낼 수 있을 것인지 고민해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건져 올리는 낚싯대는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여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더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들 묵상하시면서 고민하시면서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카이로스의 복된 시간을 이번 한 주간 또 보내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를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들은 말씀대로 하나님 정말 우리가 흘러가는 시간 속에 하나님 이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 우리의 삶을 그냥 맡겨서 방탕한 삶을 살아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오로지 성령에 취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그 뜻대로 하나님 카이로스의 시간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뜻대로 비전대로 살아감으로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참으로 그 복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의 시간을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